방합에 대해서 좀 해봅시다. 삼합을 보통 뭐 신자진 수국 뭐 이런 식으로밖에 이해를 안 하죠. 그죠? 그러니까 수국이 되는 것 자체를 중요하게 하는 거고, 신에서 임수가 임계로 바뀌고 결론적으로 진토의 계수가 저장하는, 저장되는 이런 시간 흐름이라는 개념을 인식하지 못하니까 이게 진토가 물텀벙이 이런 식으로밖에 생각을 못하죠. 그렇게, 그렇게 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일간이 예를 들어서 수기가 필요한데 신자진 삼합을 하면 좋다 나쁘다, 수기가 강해져서 좋네 나쁘네 이런 관, 관점으로 보니까 그걸 못 버리니까 진토에는 물이 가득 다 있다, 가득 있다 이런 식으로 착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신에서 수기가 생겨나기 시작하고 신중 임수가 쭉쭉쭉 가서 자수에서 임수가 계수로 바뀌고 쭉쭉쭉 물이 빠져요. 물이 빠져가지고 결론적으로 진토에 물이 하나도 없어. 진중 계수가 아지랭이처럼 열기를 쭉쭉쭉 올리는데 무슨 재주로 수, 수기가 있냐고. 그렇게밖에 보지 못했던 것이 삼합운동이죠. 하지만 시공간으로 삼합운동을 보면 전혀 다르다는 걸 계속 설명을 했어요. 그럼 방합도 방국이니 방합이니 뭐 이렇게 이 저기 명명하는 그 이치를 살펴보면 삼합하고 방합은 많이 다르죠. 그죠? 삼합은 가장 차이점이 삼합은 구 개월이고 이는 삼 개월이에요. 시간 단위가 너무도 틀려요. 시간 단위가. 그죠? 그러면 삼합은 시공간이 넓다죠. 길다예요. 많이, 오랜 시간. 그죠? 근데 방합은 삼 개월이니까 짧죠. 그리고 시공간이 좁죠. 좁다예요. 요런 관점이고, 그리고 이제 그 지, 그 지장간 이치로 살펴보면 여기 보면 해수가 자수, 축토 이렇게 소위 말하는 수국이죠. 그죠? 수국으로 가는 과정에 잘 보면 여기에도 분명하게 임수가, 해중 임수가 임에서 계수로 바뀌죠. 그리고 다시 계수로 이런 식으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마치 삼합과 삼합처럼 여기에 이걸 신으로 해봅시다. 신, 자, 진 이렇게 해봐요. 그러면 신중에 임수가 있죠. 그죠? 자중에 임수가 계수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쭉 가서 여기에 뭐가 있었죠? 진토에 계수가 있었잖아요. 그죠? 패턴이 동일하다. 다만 여기 계수가 여기에 있다. 여기에 있으니까 지금 뭔가 완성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쓰임을 계속 활용할 필요가 있다. 언제까지? 진월까지. 뭐 진월 가서도 사월로 또 이제 무게합을 하겠지만, 그러면 이 가만 보니까 우리가 어 방합을 그 수국이네 화국이네 이런 걸로만 이해했는데 생각 외로 삼합처럼 이 마찬가지 작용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자, 이건 지장간에서 이제 보여주는 이치고, 그러면 이게 무언가 방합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자연의 이치, 자연 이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연 이치를 이해하면 뭘 이해한다? 사주팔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치를 이해한다. 그럼 그게 뭐지? 그런 생각에서, 관점에서 방합의 이 특징이 무언가를 연구해 보니 이렇더라. 이제 그거 한번 봐봅시다. 자, 방국, 방합도 에, 분명하게 여기 동질 오행이지만 그 특징은 상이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뭐 방합이니까 다 동일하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적어도 어 그러면 수기의 특징이 뭐고 목기의 특징이 뭐고 화기의 특징이 뭐 이런 걸 이해를 해라는 거죠. 근데 분명하게 네 개의 방합의 특징은 전혀 다르다. 예를 들어서 해자축은 응? 겨울이죠. 겨울. 그죠? 겨울이니까 어둡고 협소하고 빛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로 시종자들끼리 놀라, 놀아. 친인척 혈연 위주. 그리고 활동 반경이 크다? 아니다. 좁다. 특히나 자축 이렇게 묶이면 굉장히 좁다. 근데 인묘지는 분명히 해자축보다 넓어졌죠. 그죠? 왜냐하면 해자축은 요 땅속이라면 이제 인묘지는 땅 이제 밖으로 나왔잖아요. 묘월에. 그럼 시공간이 넓어졌지만 여전히 수기와 목기가 연결돼 가지고 그 움직임이 제한적이죠. 근데 여기에 이 요 뿌리 개념이 뿌리를 근거로 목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식구들이나 형제들이나 그런 인연에서 벗어나기 힘들다. 특히나 월지가 인묘, 이런 인묘진, 특히나 뭐 인목 이런 것도 훨씬 더 강하겠죠. 그죠? 뿌리니 아, 아직 밖으로 확실하게 나오지도 않았으니까. 이렇게 되면 이상하게 원하든 원하지 않든 형제들을 하고 벗어나기 힘들더라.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뭐 일지에서도 인묘진이다, 인묘진이다 그러면 이상하게 식구들이 자꾸 찾아오고 같이 형제들하고 놀게 되고 이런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오미는 이제 사오미는 전혀 틀리죠. 사오미는 이제 이 땅을 완전히 벗어났어요. 왜냐하면 분산에너지, 그죠? 분산에너지니까 수기가 쫙 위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하늘로 올라가듯이. 그렇게 되면 시공간을 굉장히 넓게 활용하죠. 그러면서 사오미는 뭐예요? 꽃피고 열매 맺죠. 짝짓기 하죠. 사, 짝짓기. 이게 결론적으로 뭘 추구하죠? 물질을 추구한 거야. 물질. 그 결론을, 물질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인묘진을 벗어나요. 사오미에서는. 타향이나 회의로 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혈연 부모를, 형제를 뒤로 하고 따로 나가서 물질을 위해서 그 물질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 그러니까 만약에 사오미 이런 월에 태어났다고 그러면 뭐랑 인연이 많겠어요? 당연히 해외, 타향 이런 시공간하고 인연이 많은 거예요. 적어도 적어도 고향에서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 이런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해외로 가볼까? 뭐 미토 이런 건 당연히 축토, 미토. 이제 물론 축토 이런 거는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제 공간을 여기서 사유축 운동을 끝내가지고 물질을 얻을 수 없으니까 떠난다고 그랬죠. 그렇지만 이 사오미 자체가 역마의 속성이 굉장히 강하다. 그 다음에 신유술은, 신유술은 열매 맺는 거잖아요. 이거 완전히 물질이죠. 물질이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개념이 돼버리냐면, 아까 인묘진은 형제들, 식구들이라고 위주였잖아요. 그럼 신유술은 형제들, 식구들이 아니란 뜻이에요. 이건 따로 국밥이라는 거지. 아니, 가만히 생각을 하면 대칭, 대칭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되잖아요. 인묘진에서는 뿌리가 있으니까 내 뿌리들을 찾 하고 함께 살기를 원하는데, 아니 원하지 않아도 이상하게 그렇게 되는데, 신유술에서는 형제들하고는 인연이 없더라. 따로 놀더라. 다른 애들하고 놀더라. 그 식구들이 아니라 다른 저기 이상하게 다른 사람들하고 물질을 추구하면서 놀더라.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이 오행의 특징이죠. 자, 그 다음에 시공간이 협소해요. 그러니까 해자축, 특히나 물론 이제 시공간이 협소하는 거는 방합 자체의 그런 건데 이제 삼합하고 비교하자면 그렇다는 거고, 그 중에서 방합 중에서도 해자축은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보다 훨씬 협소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육합을 그어보면 어? 여섯 개를 여기 오미 자축인데 시공간이 훨씬 좁은 게 자축이라고 그랬죠. 그죠? 왜냐하면 이 움직임 둔하니까. 그런 이 오미는 그나마 분산이라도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아하, 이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할 경우는 조건이 이 시공간을 넓게 쓰겠구나, 좁게 쓰겠구나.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사주가 있어요. 이, 이런 거 보면 뭐 그런 게 없잖아요. 좁게 쓰고 방합의 특징도 없고 여기에 충하고 서로 각각의 계절이 다 틀리고 이러보니까 어려서부터 해외를 돌아다니며 살더라. 근데 만약에 이런 구조라면, 음? 신축, 신축, 아, 이거 굉장히 시공간, 좁은 시공간에서 살겠구나. 이건 적어도 삼십이 넘도록 그, 어, 살아가는 환경이 굉장히 답답하네. 이렇게 느끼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보면 넓어지기 시작하죠. 그죠? 이제 넓, 넓어지기, 신유술. 어, 여기에서는 뭔가 식구들을 떠나서 뭔가 더 넓은 시공간을 활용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방합은 여성적이에요. 여성적일 수밖에 없는 게 시공간이 당연히 좁으니까 여성적이죠. 그죠? 근데 만약에 남자다. 방합을 남자가 써야 된다. 그러면 삶이 굉장히 협소해진다. 예를 들어서 이런 사주가 있으면 사, 오, 미. 그러니까 어려서는 음? 예, 승승장구 학생회장까지 했는데 이상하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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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지더라. 성격이 유순하나 작은 이익에 집착하여 큰 그림을 그리지 못한다. 이런 게 이제 사회 방합으로 활동 공간이 좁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리고 이, 이, 여, 이 또 다른 예문을 하나 봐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 여기 아까 그 자, 보여줬지만 자축 이렇게 있죠. 그죠? 자축. 그러니까 남편이 경제적, 육체적으로 무능하여 이런 얘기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이 구조는 남편을 기준으로 인묘진이죠. 이상하게 인묘진, 인묘진 공간이 좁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일하려는 마음이 전혀 가족에 대한 관심이 없어. 근데 이상하게도 또 형제들하고는 뭔가 자꾸 연결이 되고 그 활동 범위는 굉장히 좁고 이런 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방합을 혹은 삼합을 특히 뭐, 뭐, 저기 수국, 화국, 목국 이런 식의 개념으로는 방합을 너무 협소하게 관찰한다 이거예요. 지금 몇 개의 그 방합의 특징을 설명했지만 이거 외에도 자기가 얼마나 응? 어, 생각을 해서 방합의 특징을 찾아내느냐, 그렇게 되면 이제 뭐가 달라진다? 통변이 달라져. 실제 삶을 분석하는 게 달라지겠죠. 세상 보는 눈이 달라지겠죠. 그죠?